안녕하세요. 권형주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은 몸이 번쩍 들리시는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는 body turn 회전에 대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스윙을 하시면서 이제 몸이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일어나시는 분들은요, 몸통에 회전이 안 되셔서 자꾸 몸이 일어나시는 겁니다. 네, body turn은요, 말 그대로 나의 몸통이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무릎 위까지 팔하고 다리를 제외한 이제 나의 몸통에 대한 회전을 말씀을 해드리는 건데요. 자, 골프 스윙을 하셨을 때 발바닥만 땅에 붙어 있지 발목까지도 다 회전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요 안에 상하체 분리 트랜지션이 들어가 있는 거지, 트랜지션 먼저 연습을 하신다면 상하체 분리를 우선적으로 생각하시게 되셔서 이 몸통 전체의 회전을 잊어버리시게 되셔요. 밀어버리면 네, 이 미는 그대로 그냥 밀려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도 움직이고 이제 많은 미스 샷이 나오시게 되는 겁니다. Body turn 훈련을 하실 때는 단순하게 우선 발바닥을 붙여주신 다음에 몸을 세우셔서 전체 회전을 다 해주세요. 이때 발목까지 돌려주셔야 합니다. 발목까지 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엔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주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힙을 뒤로 빼고 상체를 숙여주신 다음에 똑같이 발목까지 전체 회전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명치 위에다가 채를 이렇게 두셔서요. 여기에서 헤드가 직각이 될 때까지 이렇게 body turn 또 훈련을 해주셔서요. 마무리 때 우리 클럽 헤드가 목표에 위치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또 해주시고요. 이렇게 끝까지 회전을 해주시면 이 헤드가 목표에 일치가 되는데요. 덜 회전을 해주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또 들리시게 되셔요. 이렇게. 그럼 오른쪽에 마무리가 되어 있죠? 그럼 회전이 덜 된 겁니다. 조금 더 돌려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body turn 훈련을 하신 다음에 이 훈련이 익숙해지신다면 스피드를 조금 더 내주셔요. 그럼 백스윙 때 상체 턴, 반대 피니시 때 하체 턴, 이렇게 자꾸 방향 전환을 주시면 여기에서 트랜지션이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 대신에 우선 body turn이라는 기준점 안에서 꼭 해주셔야 합니다. 제가 연습을 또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body turn에서 네, 클럽 헤드 목표에 던져서 한번 쳐볼게요. 네, 스윙을 하셨을 때 많이 들리고 밀리고 일어나신 분들께 body turn이라는 보완점을 드려서요. 이 부분을 많이 훈련하시면 이제 일어나고 들리는 부분에 교정이 많이 되시니까요. 연습장에 가셔서 많은 훈련하셔서 이 body turn 안에서 많은 오류를 수정해 보시기 바랍니다.